오! 오, 이거 잘 익었네. 과일이 거기서 거기지 뭐. 대충 사서 가야 되겠다. 할머니, 이거 계산해주세요. 과일이 다 똑같긴 뭐가 다 똑같아? 명품 농산물을 먹으란 말이야. 토양기후 특징에 따라 원산지가 확실한 지리적 표시도 안 보고 사서 이런 이 지리적 표시가 뭔데요? 국가에서 관리하는 지역 특산품. 이거 이거 지리적 표시가 좋은 것도 모르면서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아갈래? 에라이 멍청한. 아주 그냥 충주사과, 예산사과, 무주사과, 청송사과, 밀양 얼음꽃사과 씨를 발라 그냥 쥐구멍에다 박아버릴라. 옛날 이 시벌건 거 지리적 표시 등록된 명품 과일 가지고 썩 꺼져! 칭찬받아!
맛있는 농산물 고르기 어려우셨죠? 옛날이나 톡톡톡 두드리고 그랬지 요샌 그러지 않거든요. 이제부터 맛있는 사과를 찾고 싶을 땐요, 사과 포장지에 지리적 표시 등록 마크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역시 우리나라 지리적 표시 따봉!
지리적 표시 등록 마크는요, 지역 특산물이 해당하는 지역에서 생산 가공되었음을 나타내는 표시입니다. 지역을 대표하는 단체에서 자체 품질 기준을 준수한 농산물에만 등록 마크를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품질과 확실한 원산지가 보증되는 지리적 표시, 엄격한 등록 절차와 등록단체의 체계적 품질 관리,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철저한 사후관리로 이루어지는데요. 지리적 표시는 총 백오십이 개가 등록되어 국가에서 관리 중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물어보세요.